첫 소식입니다. 2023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에 많은 분들이 후원의 손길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복지재활용 주식회사와 SYCNC가 각각 후원품과 후원금을 전달했는데요. 어려운 이웃들에게 이러한 나눔이 잘 전달되길 바랍니다. 따뜻한 전달식 현장을 마포TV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1일 복지재활용 주식회사와 SYCNC가 2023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에 각각 후원품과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먼저 복지재활용 주식회사는 백미 10kg 200포를 전달했으며 관내 폐지 수집 어르신 외 저소득 주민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또한 SYCNC는 후원금 500만 원을 전달했으며 이는 저소득 가정 청소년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후원품 전달식은 마포구청 9층 구청장실에서 각각 진행됐습니다. 2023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은 내년 2월 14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